그리고 한 발 한 발 뒤로 멀리 보내주세요. Down dog. 허벅지 앞쪽 시원하게 뻗어냅니다. 다시 한 번 더 들이마시는 숨에 손 사이 바라보시고요. 그대로 내쉬면서 오른발 앞쪽으로 당겨오세요. 왼무릎 바닥 내려놓고 조금 더 흐르듯이 연결해 볼게요. 두 손 가슴 앞으로. 숨을 들이마시고 우리 조금 전과 같이 왼팔꿈치 오른 무릎의 바깥쪽 그대로 손바닥 길이를 밀어서 가슴 열어 트위스트. 자, 이제 거기서 왼무릎을 들어 올려 보실 거예요. 왼허벅지 뒤를 조금 더 뻗어내세요. 좋아요. 척추 마디마디 정수리 방향으로 길게, 양쪽 옆구리 길게. 오늘 땀 많이 났죠? 숨 들이마시면서 양손 하늘을 향해 가지고 오세요. High lunge. 내쉬는 숨에 두 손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. 오른발 뒤로 보내세요. Down dog. 이렇게 허벅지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것도 골반과 몸의 안정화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숨 들이마시면서 두 손 사이 바라보고 내쉬는 숨 왼발 앞쪽으로. 그대로 오른 무릎 바닥. 마시는 숨 상체 일으켜주세요. 나마스테. 마시고 내쉬는 숨 왼팔꿈치 왼무릎의 바깥쪽. 마십니다. 손바닥 길이를 밀어서 상체 회전. 이제 거기서 척추를 마디마디 뻗어내는 힘. 척추가 아래로 무너지게 되면 오른 다리를 들어 올리기가 조금 더 힘들 거예요. 그대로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 펴고 허벅지 뒤 조금 더 밀어냅니다. 자, 이제 왼발바닥 힘 단단히 주고 마시면서 하이 런지로 올라오세요. 오른 다리 뒤로 중심 조금 더 주고 상체 길게 뻗어내세요. 내쉽니다. 두 손 바닥. 하. 그대로 왼발 뒤로 보내세요. 견상 down dog. 후. 숨 들이마시면서 뒤꿈치 들고 무릎 살짝 접고 손 사이 보세요. 자, 복부 힘 주고 그대로 정강이가 양쪽으로 교차되도록 앞으로 두 다리 뻗어주세요. 좋아요. 자, 이제 마지막 두 가지 동작 남았어요. 등을 바닥에 대고 누울 건데요. 우리 눕기 전에 서 있는 동안에 척추가 계속 아래쪽으로 중력의 영향을 받잖아요. 그래서 헬스장에 가거나 하면 거꾸로 서는 자세 같은 것들 많이 보셨죠? 요가에서 역자세도 마찬가지 효과를 가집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역자세를 해볼 거예요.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세요. 누워주신 상태에서 머리 묶으신 분들은 머리 풀어주세요.
자, 양손 엉덩이 옆 바닥 짚어주시고요. 어깨 안으로 말려있지 않게 어깨 바깥쪽으로. 이제 그 상태에서 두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려주세요. 가능하면 무릎을 펴고 들어 올리실 건데 필요하다면 무릎 살짝 접어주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거기서 한 번 더 골반을 위로 들어 올려서 턱을 조금 더 쇄골 쪽으로, 그리고 발끝을 머리 위쪽 바닥에 내려놓으실 건데요. 이 자세가 너무 힘드신 분들은 허리를 받쳐주시고 무릎을 살짝 접고 계셔도 괜찮아요. 발끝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집에서 하실 때는 두 발 아래에 담요 같은 거 깔아주셔도 좋아요. 이제 거기서 양손 바닥 또는 엉덩이 뒤쪽에서 깍지 껴주세요. 손날을 바닥 쪽으로 밀어내고 허리가 너무 둥글게 말려있지 않게 꼬리뼈 조금 더 천장 쪽으로 어깨 살짝 끌어당겨주세요. 할라아사나 쟁기 자세. 거기서 5번의 숨. 두 무릎을 펴고 계신 분들은 무릎 뒤쪽도 조금 더 뻗어냅니다. 셋, 시선은 나의 배꼽. 둘, 하나. 자, 이제 양손으로 허리를 받쳐주실 건데요. 골반 쪽보다는 조금 더 등과 가까운 쪽을 받쳐주시고요. 다음 자세 중요한 거, 팔꿈치가 열리지 않게 팔꿈치 중앙으로 모아주세요. 이제 거기서 한 다리씩 들어 올리셔도 괜찮아요. 천천히 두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리셔서 두 발끝 천장 쪽으로. 어깨로 서기. 발끝까지 쭉 밀어내시고 이 자세도 마찬가지. 두 다리 펴고 계신 거 너무 어렵다면 무릎 살짝 접고 계셔도 좋아요. 두 다리 뻗고 계신 분들은 허벅지와 종아리, 발목의 안쪽까지 조여주세요. 허벅지 앞쪽 길게 척추 마디마디 꼬리뼈 쪽으로 밀어 올려봅니다. 우리 딱 5번만 더 숨 쉬어요. 중간에 호흡이 너무 불편하거나 자세 어렵다면 천천히 내려가세요. 천천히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한 번 더 발끝 머리 뒤쪽으로 보내주세요. 그대로 허리 받치고 내려오시거나 손바닥 받쳐주시는데 허벅지가 최대한 얼굴과 복부와 가깝게, 허리가 툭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내려옵니다. 후. 이제 거기서 두 다리 조금 넓게 열고 양손도 엉덩이 옆에서 편안하게요. 손가락 발가락 긴장 풀어보세요. 오늘 몸을 많이 자극하고 열어냈을 거예요. 사바아사나에서 조금 더 휴식하셔도 좋습니다. 일어나실 분들은 두 무릎을 세우고 원하는 방향으로 돌아 누우세요. 천천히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자리로 앉아줍니다.
다시 한 번 더 이지 포즈 수카아사나.